아이고, 아이고, 죽겠다. 뭐야, 제대로 맞게 온 거 맞아? 어? 대한민국 맞아? 이상하네. 아, 이염. 이쪽 가면 서울 나오는 거 맞아, 이거? 아, 아, 더 이상 못 가겠다. 아, 그래, 씨. 문명의 힘을 이용하자. 아, 아, 저, 여기, 여기요. 아이씨, 저런, 씨. 아, 열받네. 아니, 세워달라고요. 아니, 야, 임마, 이거 저 손 들어달라, 임마. 세워달라고, 태워달라는 거지, 이제. 아, 진짜 열받.
이 북극에 보면요, 기후변화 때문에 막 빙하들이 녹고 있어요.
예.
그러면 여기는 뭐 그거 했으면 뭐 온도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뭐, 뭐 문제점이나 뭐 변화 같은 건 없어요?
그런 감각이 없죠, 사람들이. 뭐 어떻게 보면은 세상을 편하게 산 거 아닙니까?
아유, 이씨 쓰레기 봐라 이거 이거. 응? 아우, 개 여기다 그냥 쳐 버리니까 씨 우리 동네까지 밀려오는 거 아니야? 에이, 에이, 에이. 그 아저씨, 서울 갈라 그러면 어떻게 가야 돼요?
배 타고 가야 돼.
아, 진짜요?
어, 어, 여기 타.
저기 태워주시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어이.
아이고, 아이고. 어, 어, 아저씨, 천천히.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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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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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아우, 속이야. 아우, 머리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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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무릎이야. 아유, 에이씨, 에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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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아유, 아유.
What you do to me, There's nothing left to see. You left me in the dark now, and I'm blended with disease.
나는 북극곰이다.
What you do to
여기가 바로 그 기후악당으로 악명이 높은 대한민국이다.
뭔 놈의 차가 이렇게 많어. 아우, 저렇게 쳐 나와서 매연을 뿜어대니 이씨에게 어? 숨을 쉴 수가 있나? 이런 이씨가 대기오염이 안 되고 내 배겨.
인간들은 지들 먹고 살기 바빠서인지 나 같은 북극곰 따위에겐 관심도 없다.
저기 기후변화로 환경 문제가 되게 심각하잖아요. 그 대한민국이 기후 악당 국가라고 그러는데 이거 어디 가서 따져야 돼요?
뭐 유엔? 유엔 가야 될 것 같아.
유엔이요? 아, 아유, 아유, 저 공기 더러운 거 봐라, 이거. 숨을 못 쉬겠네, 숨을 못 쉬. 기후변화 막으려고 그러면 어디 가서 물어봐야 돼요?
기후변화 막으려면?
네.
청와대?
청와대? 그 어디, 어떻게 가요, 여기서?
청와대 가는 법이요?
예.
잘 모르겠는데.
그럼 청와대에 가서 누구 만나야 돼요? 예? 대통령? 아, 예.
기후변화는 인간들에게 그냥 기후가 변한다는 것일 뿐 나 같은 종족 하나 없어진다고 눈 하나 깜짝 안 할 것이다.
Broke my heart in two. Now I'm stuck looking for you.
대한민국이 기후 악당 국가라고 그러던데 그래갖고 북극에서 찾아왔거든요. 그 어디 가서 따져야 될까요?
저한테 따주세요.
아, 예?
저한테 따주세요.
어, 일행이 가고 있어요.
What you do to me? There's nothing left to see. You left me in the dark now.
아, 사태가 얼마나 심각한데 이것들은 관심도 없고, 아우, 이것들 그냥 확 싹 다 잡아먹어버릴까 보다, 이씨.
아, 왜, 씨, 어디로 가서 따져야 되는 거야?
이산화탄소 발생을 줄이자는 탄소 중립 정책이 국가적 과제로 떠올랐죠.
아, 정말.
전남의 한 벤처기업이 공기 중 이산화탄소를 포집해 죽여주는 획기적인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어?
디젤 엔진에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를 약 십오 분 만에 구십칠 퍼센트 이상 저감할 수 있는 우수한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얼마 전 테슬라 창업주인 앨런 머스크는 이산화탄소 제거 기술에 상금 천억 원을 걸었습니다. 이 기업은 공기 중 이산화탄소를 포집하는 탑 형태의 장치로 한국에서 유일하게 경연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미 일 일 일 톤쯤은 어, 아주 어, 기본적으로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우승을 노려볼 만하다.